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루닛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루닛이 장중에 11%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7만원까지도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막판에 이제 요 하락은 여러분들 이제 장중에 이제 관세 얘기 나오면서 좀 밀려 내려간 모습입니다. 예, 그거 외에는 뭐 특별히 뭐 하락의 이유, 요 하락은 뭐 딴 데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딴 데서 찾을 필요가 없이 뭐다? 아, 관세 때문에 시장 출렁하면서 같이 밀려 내려갔구나 정도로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의료AI 의심 많이 하셨을 거고, 이 의료AI, 얘는 나중에는 뭐 좋아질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 좋아질까 했는데 샘 올트만 아저씨가 와가지고 오전에 의료 챗 GPT 얘기를 팡 하는 순간 의료AI 관련주들이 우르르르 올라갔습니다. 뭐 토마토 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바닥에서 뭐 거래를 터뜨리면서 올라갔고, 뭐 루닛, 뭐 또 뭐 있습니까? 쓰리빌리언, 또 뭐 있습니까? 셀바스 헬스케어. 예, 오늘 의료AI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올트만 아저씨 한마디에 우르르르 움직였어요. 근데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첫 번째 올해 화두 세 가지 말씀드렸었죠. 의료AI, 비만, ADC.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른 의료AI 관련주들과는 조금 다르다, 그죠? 실제로 면역 항암 학회에서 독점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상황까지도 만들어 놨죠. 그러다 보니까 뭐 수혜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제 요렇게 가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괜찮다, 요렇게 가져도 된다, 저점만 안 깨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요 7만원 넘어서면 다시금 여기서 이제 고점 만들었던 구간에 대한 시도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한 고점 한번 만들어줬고 여기서 한번 더 매물대를 만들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이 꽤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하다라는 건 굉장히 치고받고 많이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굉장히 치고받고를 많이 해줘야 되는 거다. 그리고 지금 뭐 이재용, 손정의, 올트먼 해가지고 뭔 얘기한다 그랬죠? 스타게이트. 스타게이트에 대한 얘기를 한다라고 뭐 논의가 끝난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직 뭐 시장에 뭐 엄청나게 노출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루닛 시간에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스타게이트의 내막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뭐냐면은 결국 의료AI입니다. 결국 의료AI.
그렇기 때문에 의료AI는 올해 플러스 앞으로의 충분한 먹거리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루닛 여기서 끝나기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요 첫 번째 추세가 깨졌죠? 이렇게. 그러면서 두 번째 추세를 가다가 깨졌죠? 다시 저항. 여기에 대한 round figure 구간에 대한 추세에 대한 저항. 즉 여기를 뚫고 가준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모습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뭐 상승 쭉 하니까 개인들 매도, 외국인 기관들 매수. 보시면 일반적으로 어때요? 개인들의 매도와 외국인 기관들의 매수가 있을 때 주가는 상승을 하고, 마찬가지로 개인의 매도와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있을 때 주가는 상승을 하고, 개인 매수, 외국인 기관 매도 있을 땐 주가가 떨어집니다. 오늘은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 매수, 주가 상승. 즉 루닛이 예전에 그냥 뭐 속된 말로 단순 막 테마 타고 왔다 갔다 막 올라갔다 내려 이런 종목은 기다 아니다? 아니다. 그런 종목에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이제는 명확하게 기관하고 외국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의 영향도 물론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과거에 보시면 여러분들 루닛 2023년에 활활 타올랐을 때 어때요? 그렇게 많이 막 외국 그 기관들이 엄청나게 막 매수와 매도하는 종목은 사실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달라졌죠. 지금 뭐 보험, 금투, 투신, 은행, 연기금 종목에 뭐가 바뀐 거다? 특성이 바뀐 거다. 예전에는 그냥 뭐 테마다, 의료AI다 뭐 하면은 우르르르르 올라가는 경우가 일반적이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묵직하게 어때요? 묵직하게 움직이는 종목이 됐다. 묵직하게 움직이는 종목이 됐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게 하나 늘었어요. 뭐 지수도 같이 연동해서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뭐 제가 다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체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루닛이 지금 여기서 막 8만원, 9만원 왔다 갔다 하면 무슨 심리가 생긴다? 야, 8만원, 9만원 왔다 갔다 하면은 왜 10만원이라고 못 가보겠어? 라는 이 도전 정신이 생깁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매물대들만 잘 소화시켜 준다면, 요 매물대 두 가지의 매물대만 round figure 구간만 잘 넘어가 준다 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신고가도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루닛 오늘 의료AI가 강했다. 저희 오늘 다 의료AI, AI로 수익 다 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식 텔레그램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수익 내역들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 뭐 여러 이런저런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또 공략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볼 수 있죠. 예, 저희는 뭐 그런 관련주들 여러분들 빠르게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하시기 쉽게 바로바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옆에다 딱 저희 공식 텔레그램만 켜두시고 보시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시장이 뭐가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 충분히 확인하시는데 전혀 어려움 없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 설명란에 저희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투자 아이디어 모두 얻어가실 수 있으시니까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내용들 확인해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